여기 실시간 스트림 해놨어.
방송 시작. 방송 시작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?
지금 아직 안 뜨거든요?
네. 아, 아무것도 안 뜨는 게 내가 아무것도 안 켜서 그런가?
응. 아까는 됐는데 좀 이상하네.
동영 관련 인터넷 현재 스트림이 끝나지 않았. 스트림을 종료를 하고
그거 방송 시작했다가 갑자기
그런
근데 그때 그 올려둔 거 지금 카톡방에서 그때 얘기하셨었어요.
네. 아니요, 아니요, 아닌데.
아, 온라인 그걸로
아,
자기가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건의한 것 같은데.
응. 아까 나왔었어.
카톡으로 연락해볼까요?
카톡으로 하시면 더 빠를 수도 있어. 카톡이 거기 떠요? 저희 초대한 거기에 있잖아요.
그래서 봐봐. 이렇게,
일단 이웃이
이렇게 보면.
근데 이제 여기 이 화면에 제 걸 이제 공유를 네.
근데 내 캠이 나오잖아, 지금. 캠이 나오면 안 되잖아.
근데 이거를 이제 그거를 해야 되겠다. 설정,
그러니까 저, 이거, 어, 나 핸드폰 꺼졌다.
장, 장면 모으기, 방송, 출력,
배터리 없어. 비디오.
녹화, 녹화는 여기로 되고, 비디오.
아니면 비디오? 오디오 비디오?
이거 그냥 이거인 것 같아요.
아니면 일반인가 보다.
일 번, 출력, 프로젝터, 프로젝터는 아닌가?
응.
미리 보기, 불러오기, 편집 방식, 다중화면.
어쨌든 이걸로 하면 되겠다.
이거 여기에 뭔가 이걸 넣으면 될 것 같은데.
어, 뭐, 뭐가 있겠지?
장면 전환.
어, 잠깐만.
아, 이거는 전환되는 그거 이건 아닌 것 같아. 편집 방식, 설,
기록하시면 돼요?
아, 이거 이거 편집할 수 있구나.